미세먼지의 시간이 다가온다. 실내 공기정화방법 세 가지. 구월인데 추석도 지났는데 날씨가 계속 덥다. 어제 부모님 집에 다녀오는데 외부 온도 삼십칠 도 찍혀서 너무 놀랬다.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든 것은 미세먼지 없이 파란 하늘이라는 거. 이제 곧 언제 더웠나 싶게 공기가 차가워지는 날이 올 것이다. 그때가 되면 달갑지 않은 손님도 같이 찾아오리라 예상. 바로 미세먼지다. 매년 가을철에는 미세먼지 때문에 괴로운 날이 많았다. 미세먼지가 별것 아닌 것 같아도 생각보다 훨씬 우리의 몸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고 한다. 미세먼지는 호흡기를 통해 지속적으로 우리 몸에 흡수되고 혈액 속에 용해되어 몸 곳곳에 활성산소를 증가시켜 염증 수치를 높인다. 여기저기에 종양을 만들어낼 수도 있고 혈관의 스트레스가 증가하기도 한다. 또한 미세먼지는 여과 없이 바로 폐까지 도달하므로 폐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치는 것은 물론이다. 미세먼지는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조금씩 아주 천천히 우리의 몸을 망가뜨린다. 그렇다면 우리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미세먼지를 제거하려는 노력을 해야 하고 피할 수 있으면 피하는 게 맞긴 맞다. 어쩔 수 없지 하며 두 손 놓고 포기하기보다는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낫단 이야기다. 본격적인 가을이 오기 전에 대응 방법을 생각해두는 것이 좋다. 첫 번째로 전열 교환기가 있는 집은 전열 교환기 필터를 갈아둔다. 전열 교환기는 지은 지 십 년 언더의 아파트에는 대부분 설치되어 있다. 집안에 정체된 공기를 바깥으로 빼주고 외부의 공기는 필터를 통해 안쪽으로 유입되도록 만든 장치를 말한다. 외부 공기가 필터를 통해 들어오므로 공기청정기와 같은 기능을 할 수 있고 안쪽에 정체된 공기까지 뺄 수 있기에 창문을 자주 열지 못하는 추운 계절에는 특히 효과적인 기기다. 전열 교환기가 있을 때는 필터를 구입해 미세먼지가 시작되기 전에 필터를 갈아주면 미세먼지 대응을 할 수 있다. 두 번째는 흔히들 사용하는 공기청정기를 닦아두고 새 필터를 구입해두는 것이다. 우리 집은 구축 삼십 년이라 전열 교환기가 없고 샤시도 여기저기 듬성듬성 외기가 들어오기 쉬운 구조기 때문에 공기청정기를 가동할 일이 많을 것 같다. 그동안 창고에 처박혀 있던 공기청정기를 꺼내본다. 이 년 이상 창고에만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더러울 것으로 예상해본다. 프리필터에 먼지가 많이 쌓여 있었다.
물세척이 가능한 프리필터와 집진 필터, 전면부 커버를 탈착하여 물세척을 해준다. 떼어낸 필터들과 커버를 욕조에서 세척한다. 먼저 큰 먼지들을 떼어내고 중성세제에 담갔다가 닦아주면 된다. 틈새에 끼어있는 먼지들은 칫솔을 사용해서 깨끗하게 닦아준다. 세제 잔여물이 없도록 꼼꼼하게 잘 헹궈준 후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서 이십사 시간 이상 말려준 다음 다시 조립해주면 된다. 모델에 맞는 필터도 미리 구입을 해두는 것이 좋다. 세 번째로 공기청정기가 없을 때 실내 공기를 깨끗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다. 환기 후 문을 닫은 후에 물 분무기를 실내 곳곳에 꼼꼼하게 뿌려주면 뿌려지는 작은 물방울들이 일종의 인공강우 효과를 내어 미세먼지를 씻어내리는 역할을 할 수 있다고 한다. 이렇게 집안 곳곳에 물 스프레이 후 바닥을 꼼꼼하게 닦아주면 실내 공기를 조금은 깨끗하게 만들 수 있다. 미세먼지가 굉장히 심한 날은 실내 공기 정화를 위해 사용하면 좋은 방법이다. 미세먼지 심한 날은 일부러 걸레질을 하기도 했다. 다만 분무기 뿌릴 때 이부자리나 티비 에어컨 같은 전자기기 근처는 뿌리지 않는 것이 좋다. 그리고 비슷한 개념으로 실내에서 가습기를 사용하면서 바닥을 자주 닦아주는 방법도 괜찮다고 한다. 다만 가습기를 사용할 때는 공기청정기는 동시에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한다. 문을 닫아 놓으면 미세먼지가 들어오지 않을 것 같지만 사실 집안 내부에서도 미세먼지는 발생한다. 거실에서 사람이 움직일 때마다 전등이나 카펫 등에 쌓여있던 먼지들이 함께 이동하며 주방에서 조리를 할 때도 청소를 할 때도 미세먼지는 끊임없이 발생한다. 그래서 공기가 나쁜 날에도 주기적으로 환기는 해주어야 하며 미세먼지가 정말 극심한 날은 횟수를 줄여야 하겠지만 보통 때라면 하루 세 번 삼십 분 정도의 환기로 집안 내 공기를 바꾸어 주는 것이 좋다. 그리고 나서 내가 가진 공기 정화 방법을 가지고 집안 공기를 깨끗하게 만들어주면 된다. 그리고 대기 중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 외부 활동을 할 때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고 외출하고 돌아와서도 손과 발, 목, 얼굴을 깔끔하게 닦아주는 것이 좋다. 특히 어린아이들은 더욱 세심한 관리가 필요하다.
미세먼지, 어쩔 수 없다면 할 수 있는 일을 하면 된다. 여름이 끝나지 않고 여전히 무덥기에 마치 이 더위가 영원할 것 같은 착각이 들지만 곧 미세먼지는 우리를 괴롭힐 것이고 미리 준비를 해놔야 필요할 때 수월하게 대응할 수 있을 것이다. 미세먼지의 시간이 다가온다. 실내 공기정화방법 세 가지.